안녕하세요, 정이안입니다. 네, 정이안입니다. 오늘은 음악 유통 혹은 음원 유통을 할 때에 필요한 것이 무엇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천칠 년부터 음원 유통업을 해오고 있으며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모든 음원 사이트와 유통사에게 적용되는 공통사항들이니까 음원 유통을 하시고 싶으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원 사이트에 올리는 것조차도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지라 이렇게 보내주셔야 그나마 유통사에게 손을 덜 타게 되니까 만든 영상이에요. 모든 발매에 필요한 원칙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해당 아티스트와 해당 앨범을 처음 보는 사람이 누가 와도 똑같은 결과가 되게끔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먼저 폴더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혹시라도 맥 오에스를 쓰시는 분께서는 윈도우에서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맥 오에스에서 압축한 파일은 윈도우에서 열면 파일명이 깨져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먹습니다. 음원 사이트 담당자분들의 컴퓨터는 전부 윈도우란 거 잊지 마세요. 폴더명의 기본 양식은 아티스트명 언더바 앨범명이에요. 만들어주고 나서 이 폴더 안에 주 잡아줘야 할 파일들은 보도자료, tracklist, 가사 파일, 음원, 자켓, 프로필 사진 되겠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필수가 아니니까 패스하셔도 되고요. 꼭 있어야 하는 파일들의 앞글자만 따와서 음자보가트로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잊지 마세요. 음자보가트! 중요한 거니까 멜로디까지 붙여서 다시 한번 음자보가트! 가장 먼저 중요한 음악 파일의 양식은 십육 비트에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 이상의 웨이브 파일을 기본으로 트랙 번호 언더바 제목으로 파일명을 해주세요. Upsampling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이십사에 사십팔로 작업하셨으면 마스터본을 이십사에 사십팔로 뜨셔서 보내주시면 돼요. 이십사 구십육이면 이사구육 그대로 마스터본 떠서 보내주시면 되겠지요. Upsampling에서 용량 뻥튀기 한 거 음원 사이트에 올리면 다 껄리니까 괜히 밑장 빼기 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요즘 샘플들을 많이 활용하시는데 엔간하면 샘플의 bit depth와 sample rate에 맞추어서 보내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러지 않고 샘플은 십육에 사십사인데 이사구육으로 작업해서 마스터본을 뜨면 이런 식으로 스펙트럼 분석기에서 샘플을 이용한 부분들은 잘려진 채로 나와서 용량만 뻥튀기 한 걸로 구별될 수 있어요. 자켓은 가로, 세로 최소 삼천 픽셀 이상의 제이피지 포맷, 무조건 삼천 픽셀로 맞춰달라가 아니고 최소 조건이 삼천 픽셀 이상이란 거 잊지 마세요. 삼천 픽셀 이상인 이유는 해외 유통 때문에 그래요. 바코드 이미지 안 돼요. 북한 관련, 나치 관련 이미지 안 돼요. 포르노그래피 안 돼요. 무료 이미지여도 원작자 혹은 서비스 업체의 사용 허락을 받아서 쓰기를 추천드려요. 나중에 서비스 업체나 원작자가 딴소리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보도자료는 앨범 소개글이라고도 불리우는 글로 음원 사이트에서 뭐 이런 식으로 적혀지는 글들이에요. 다른 뮤지션분들의 소개자료를 참고해서 적으면 돼요. 에이치더블유피 안 돼요. 텍스트 안 돼요. 디오씨 좋아요. 제발 워드 파일로 보내주세요. 다른 포맷은 버전에 따라서 호환이 안 되거나 깨지기 때문에 그래요. 가사는 보내주고 싶으면 준비해주시고 아니면 말고, 경음악인 경우는 딱히 필요 없겠죠? 가사 파일도 역시 워드 파일로 준비해주세요. Tracklist는 음원 사이트들이 공통으로 만든 파일이에요. 그래서 제발 제발 안의 내용 좀 임의대로 바꾸지 마세요. 모르는 것이 있다면 유통사에게 물어보시고 아는 내용만 일단 적어주세요. 프로필 사진은 필수가 아니지만 그래도 원하시는 분이 계실 테니까 빠르게 설명해드릴게요. 프로필도 자켓처럼 최소 삼천 픽셀 이상의 제이피지로 최대한 큼직하게 보내주세요. 스티커 사진 안 돼요. 셀피 안 돼요. 뮤지션이 아닌 다른 피사체를 찍은 사진 안 돼요. 이상 설명해드린 파일들은 제 블로그에서 다운로드도 가능해요. 해당 영상의 설명창 보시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 외에 주의사항도 적어놓았으니까 참고해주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의 음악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